히스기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기 상황에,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어떤 것을 의지하고 붙잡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어려운 일이 갑작스럽게 닥치면 평소 때 자기가 하던 대로 그대로 다 나옵니다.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에 있으면 무엇을 의지하는지, 무엇을 힘이라고 능력이라고 생각하는지 그게 드러나게 된다는 말입니다. 아이들은 순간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으면 엄마를 찾죠. 아빠를 찾고 엄마를 찾을 때 그게 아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의지할 바이고 가장 자기들에게 있어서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묘사해왔던 것과는 사뭇 다르게 당황스러울 정도로 다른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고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했고 그렇게 쭉 히스기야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들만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갑작스럽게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드러난 히스기야의 왕의 모습을 보면 조금 당황스럽죠. 그가 했던 일이 뭐냐면 갑작스럽게 어려움 앞에 있게 됐을 때 그가 의지했던 것이 자신의 능력 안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었다는 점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다. 그가 아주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보았는데 정작 적군들이 쳐들어와서 아시리아 왕이 쳐들어왔을 때 그가 보였던 행동은 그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이 이렇게 훅 드러나게 된 거죠. 여기서 다시 한번 떠올리게 돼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되게 중요하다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도 질문해보고 우리가 붙잡고 싶은 것, 다시 꼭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찾고 싶은 것은 돈으로 보이는 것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점검해보고 싶습니다. 13절로 16절까지 말씀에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올라와서 요새화된 유다의 모든 성읍을 공격하여 점령하였다. 그래서 유다의 히스기야 왕은 라기스에 와 있는 아시리아 왕에게 전령을 보내어 말하였다. 우리가 잘못하였습니다. 철수만 해주시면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아시리아 왕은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요구하였다. 그리하여 히스기야는 주님의 성전과 왕궁의 보물 창고에 있는 은을 있는 대로 다 내주었다. 그때에 유다의 히스기야 왕은 주님의 성전문과 기둥에 자신이 직접 입힌 금을 모두 벗겨서 아시리아 왕에게 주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했던 이유는 앞서 사마리아가 점령되는 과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시리아가 얼마나 강한지 흉포한지 사마리아가 점령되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과정을 아주 가까이서 지켜본 것 아니겠습니까? 남유다 바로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이 북쪽에서부터 내려오는 아시리아로부터 차례차례 점령당하고 마지막 3년 동안 사마리아 성에서 이렇게 공성전을 벌이는데도 완전히 이제 호세아 왕부터 시작해서 북이스라엘이 싹 멸망하게 됐습니다. 그 과정을 옆에서 함께 보면서 혹시 저 아시리아가 계속 밑으로 내려오는 건 아닌가 아마 그런 고민들도 했을 것 같고, 그리고 어떻게 전세가 이루어지는 거 그걸 쭉 들으면서 너무너무 강력한 나라다라고도 생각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산헤립 왕이 쳐들어오자 히스기야 왕이 바로 그런 일에 반응했던 방법이 근데 뭐였냐면 돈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으로 이것을 어떻게 무마해 보려고 하는 거였어요. 어떻게 하면 당신이 다시 우리가 전쟁하지 않을 수 있겠냐, 돈 때문에 쳐들어온 거 아니냐, 돈 주겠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사실은 그것이 히스기야 왕이 생각할 때에 적어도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돈 주면 가겠지. 그렇지. 그가 생각한 것이 저들이 쳐들어온 목적이 돈 때문이지 이익 때문이지라고 생각도 했지만 한편 히스기야 왕 자신도 돈 주면 떠나가겠지 라고 생각한 부분도 있다라는 점을 보아야 해요. 하다못해 성전 문과 기둥에 있던 금까지 다 벗겨서 이럴 때는 차라리 진짜 아무것도 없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 그냥 다 퍼줍니다. 다 퍼줍니다. 뭐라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본인 스스로가 두려움과 본인 스스로 드는 여러 생각들에 그래 내게 있는 것 의지할 것 끝까지 하다못해 성전에 있는 금을 다 벗겨서라도 할 수 있으면 아무튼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 있는 일이면 일단 그걸로 다 끝까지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엔 다 껍질까지 다 벗겨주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힘들 때 정말 의지하는 게 무엇인지를 질문해 봐야 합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삶의 역경들을 만나게 하실 때 가만 보면 우리가 제일 먼저 뭘 하는지, 그래서 능력과 상황을 다 떠나서 계속해서 이렇게 하는 일들을 보면 보이는 것 의지하고 그거 없어서 두려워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보이는 것으로 계속 해결하려고 하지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계속 해와주셨던 대로 그가 믿음을 보이고 우상을 버리고 척결하고 하나님만 믿기로 의지하고 그렇게 해서 그것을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은혜를 이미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은 그야말로 제일 마지막이라는 것이 안타까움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들을 저버리시겠습니까?
그런데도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찾는 시점들은 성전에 있는 금 껍질이라도 다 벗긴 다음에 정말 아무것도 없고 줄 수 없을 때, 그런데도 여전히 쳐들어와서 자기를 죽인다고 할 때, 점령하겠다고 할 때, 그제서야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근데 여러분, 이 모습이 저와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기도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어려운 일이 생기자마자 바로입니까? 아니면 모든 일을 다 해보고 빈털터리가 되는 것처럼, 빈 가죽 부대가 된 것처럼 다 비어진 다음에서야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힘들다라고 생각할 때 즈음이 돼서야 기도라도 해볼까? 하나님을 의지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를 점검해 봐야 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다는 겁니다. 어느 할아버지와 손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할아버지가 손자를 이렇게 타일을 목적으로 그리고 교훈하려는 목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해줬대요. 불러다가 이야기해 주기를, 얘야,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 늑대가 살고 있단다. 하나는 아주 착한 늑대고 하나는 아주 나쁜 늑대야. 나쁜 늑대는 언제나 나쁜 생각만 하고 나쁜 일만 저지르라고 내게 이렇게 말한단다. 반면에 착한 늑대는 언제나 그건 안 돼 이렇게 하고 말린단다. 그러니까 손자가 할아버지한테 물어봤대요. 할아버지, 제 마음에도 두 마리 늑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할아버지, 싸우면 누가 이겨요? 나쁜 늑대와 착한 늑대가 싸우면 누가 이겨요? 할아버지가 대답해 줬대요. 간단하다. 네가 밥을 많이 주는 놈이 항상 이겨. 네가 밥을 많이 주는 놈이 항상 이겨. 우리 마음속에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말이 틀리지는 않습니다만, 그런데 여러분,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평소 때 의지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던 것, 간절한 마음으로 있었고 실제로 실행했던 대로 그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게 피하게 돼요. 생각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본인이 자기 삶에 있었던 여러 일들을 계속 해왔던 대로, 우리의 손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근육도 그렇지 않습니까? 계속 움직였던 대로 흔적이 남아서 손금이 되는 거고, 계속 움직였던 대로 근육이 되어서 그 일을 하는데 힘을 쓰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일을 오래 해온 사람은 다른 사람들은 그 일을 흉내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요령도 있지만 근육도 그렇게 발달해서 번쩍번쩍 타이어 같은 거 들기도 하고 번쩍번쩍 저게 될까 싶은 것들을 힘으로 해내는 경우들도 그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근육이 만들어지고 요령이 생기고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믿음도 결정도 똑같습니다.
정작 마음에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보이는 것, 돈으로 혹은 우리의 능력으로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수준에 여전히 머물고 있는지, 아니면 처음서부터 바짝 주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권면하여 주신 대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이것을 우리가 살피고 오늘도 질문해 보게 됩니다. 히스기야 모습을 통해서 어이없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온전한 중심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그렇게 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돈으로 해결할 수 없다. 뭐 이게 결론입니다. 여러분, 돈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17절 말씀에 그런데도 아시리아 왕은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에게 많은 병력을 주어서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올려보내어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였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윗저수지의 수로 곁에 있는 빨래터로 가는 큰 길가에 포진하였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공의 성격이었어요. 이미 은을 보내고 금을 보냈습니다. 안에 있는 것, 성전 안에 있는 것까지 싹 다 벗겨서 그가 우상을 혁파하고 타파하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자라고 하면서 성전부터 이렇게 보수했을 때 자기 손으로 발랐던 금을 다 벗겨냈다는 겁니다. 다시 다 예전에 했던 열심과 예전에 보였던 하나님을 향한 그런 모습까지도 다 벗겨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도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과 상관없었던 그런 외적인 모습이 될 빈털터리가 됐음에도 사람들이 아시리아 왕이 그냥 돌아가지 않았어요. 착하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 있네. 아, 오히려 금이 있구나. 아, 그래, 없다고 하지만 그 말을 어떻게 믿어? 열어서 봐야지. 점령하기 위해서 자기의 부하들을 다 보내버렸습니다. 조공을 보내고 이렇게까지 하면 살려주겠지 싶죠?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쳐들어왔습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전쟁의 중심은 왕이 바뀌는 거예요. 다시 전쟁의 중심은 왕이 바뀌는 겁니다. 왕이 바뀔 때까지 계속 전쟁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스리는 왕이 바뀌면 주체가 바뀌고 다스리는 주체가 바뀌고 그리고 법이 바뀌게 됩니다. 그때까지 전쟁은 계속되는 거예요. 그때까지 전쟁은 계속되는 겁니다. 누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냐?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그래서 지금 산헤립도 이 땅을 다스리고 점령하고 저들에게 조세를 부과하고 그리고 저들을 백성 삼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핵심이에요. 돈으로 어느 정도 해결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똑같이 여러분, 우리 삶에 경험하는 영적인 전쟁도 딱 이와 같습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고 우리에게 아픈 여러 상황들이 있죠. 그리고 그것을 언제 어떻게 만날지 모를 정도로 우리의 삶은 참 복잡다단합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원인을 막상 캐어보려고 보면 이게 어떻게 어떤 과정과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게 되는 일들이 오히려 더 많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고통으로 이렇게 찾아오죠. 그런데 우리가 이 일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어있으라 말씀하신 그런 믿음의 눈으로, 혹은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의 배경이 되는 좌지우지되게 하게 하는 사단의 이런 계략과 유혹에 대해서 눈이 띄어 있지 못하면, 그러면 보이는 것을 어떻게 해보려고 보라고 해요. 그러면 그냥 퍽 퍽 넘어집니다. 사사기에 여러 전쟁과 싸움들이 나옵니다. 사사기에 땅을 점령해가는 싸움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땅을 그 믿음으로 차지해가는 싸움이 사사기 그리고 여호수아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왕이 바뀌는 경우 그때까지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 땅을 누가 다스리느냐의 문제예요. 순순히 항복했을 때 전쟁은 끝나죠. 항복하면 끝나죠. 그런데 여러분, 항복하고 나면 전쟁터에서 당장은 살지 몰라요. 당장 그 전쟁터에서 살지 모릅니다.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모든 것을 다 포기해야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포기해야 된다는 건 무슨 뭐냐면, 심지어 전쟁터에서는 죽지 않을지 몰라도 이후에 정복자의 손에서 그리고 결정해서 자신의 가족을 자신의 뜻대로 지킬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자기의 생명도 혹은 자기가 일할 곳, 자기가 거주할 곳, 자기가 해야 할 것들도 자기 스스로 결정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자녀들 자기가 끝까지 자기 힘으로 지킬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 모든 처분과 그 모든 생각을, 계획을 다 정복자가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만큼은 이사 가라. 니네 땅이라고 웃기지 마라. 오늘서부터 우리 땅이다. 그래서 농사짓던 터를 떠나게 되고 가축들 다 뺏기게 되고, 그래도 할 말 없는 거예요. 목숨은 살아있죠. 그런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그 땅을 점령한 사람 것에 다스림 가운데 있게 돼요. 왕이 바뀌면 법도 바뀌고 의지할 바도 다 바뀝니다. 우리가 싸우는 영적인 전쟁도 딱 그와 같습니다. 누가 다스리느냐의 문제예요. 누가 다스리냐. 우리는 그것을 자꾸 잊어버려요. 우리의 능력으로 무언가 할 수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은 무엇 무엇이냐로 아등바등하다 보니까 다 보내는 겁니다. 다 뺏기는 겁니다. 금까지 다 벗겨가지고 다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의 핵심은 뭐예요? 누가 다스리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누가. 예루살렘 성을 누가 다스리고 있느냐, 그것을 산헤립이 다스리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히스기야가 그걸 지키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인데, 우리의 삶도 영적인 눈으로 보면 누가 다스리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느냐, 아니면 세상의 것이, 세상의 악한 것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다스리려고 하는 것이냐. 그래서 그 가운데 갈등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따른다면 영적인 전쟁이 노리는 바가 너무 명확해요. 너무 명확해요. 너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느냐. 하나님의 자리에 돈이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땅히 다스려야 될 자리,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될 신뢰, 하나님께서 마땅히 우리 가운데 하셔야 될 영향력을 돈이 차지하고 세상의 힘이, 권력이, 그리고 명예가 차지해서 돈과 명예가 하나님보다 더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돈과 명예를 우리가 더 많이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얻게 될 부산물을 더 간절히 원하게 되고, 어느 순간에 우리 스스로가 너무 허무하게 우리 마음의 빗장과 우리의 삶의 결정권을 홀랑 다 열어가지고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것이 이렇게 다 닿도록 그걸 그냥 보고 우리가 내어주는 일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 힘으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왕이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모르죠. 그런데 몰라요. 왕이 바뀌어져 있다는 것도 몰라요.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이런 영적 전쟁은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지켜야 하는지, 우리 마음에 무엇을 잡아야 하는지, 우리는 하나님이 왕이신 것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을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의지해야 합니다. 돈으로 의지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고 판단해야 하는 겁니다. 북경에서 어떤 목사님이 사역을 하시는데 교회에 갑작스럽게 도둑이 들었답니다. 들어와서 뭐 싹 다 가져가 버렸대요. 새벽에 교역자실에 서랍 열고 행정실 금고도 열고 뭐 돈 될 만한 거 싹 다 가져가고, 심지어 서랍을 털어서 서랍 안에 있는 개인 용품들 중에서도 돈 될 만한 거, 노트북 다 가져가 버렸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몇몇 사람들이 이거 누가 가져갔는지 당연히 CCTV 열어보고 또 주변에 경비원들 찾아 탐문해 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을 가만히 있게 있다 보니까 담당 목사님은 전혀 다른 눈으로 보고 있으시더래요. 이걸 가져갔으니까 누가 가져갔고 피해액은 얼마고 이렇게 보는데 담당 목사님 오히려 이걸 통해서 그날 아침에 교역자와 간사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아침 나눔을 이렇게 하는데, 확실히 들은 여러 사건들도 있고 피해액도 궁금하고 그렇긴 하겠지만 오히려 이렇게 권면하더래요. 도둑이 든 사건으로 돌아볼 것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 안에 영적으로 무너진 담은 없는지, 개인적인 죄는 없는지 각각 영적 상태를 우리 점검해 보십시다. 우리가 이거 도둑이 들어서 교회로서 너무 당황스럽고 황당하기도 하고, 당장 그래서 없어진 것을 이제 다시 회복하려면, 리커버리 하려면 뭐 그냥 노트북이 없어졌다, 노트북을 사면 된다, 이게 아니거든요. 진짜 어려움은 그 안에 있는 자료들이에요. 그 안에 있는 자료들. 그거 교회 자료들이 다 거기 있고 그 노트북에만 있는 자료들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그건 어떻게 찾을 수도 없어요. 이메일 자료를 다 찾아가 보고 다시 정리하려고 그러면 엄청난 시간이 걸리죠. 왜? 그걸 1년, 2년, 3년, 4년 그렇게 자료를 만들어 와서 모아왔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노트북 없어지는 것도 안타까운 일이지만 실제 노트북 안에 있는 자료는 더 힘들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일을 통해서 다시 거꾸로 점검해 보는 거죠. 내가 이렇게 속상하고 내가 이렇게 힘들고 이거 없어지면 이렇게 막 죽을 것 같고 이거 이 생고생을 어떻게 하나 염려 걱정이 막 될 텐데 오히려 거꾸로 영적으로 그런 건 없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좋은 습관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습관을 우리의 몸에 배게 하는 데까지 시간 굉장히 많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거 호로록 까먹는 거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그걸 다시 제자리로 바꾸려고 그러면 엄청 에너지가 많이 듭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으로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때 우리의 삶에 누가 다스리느냐, 우리가 누구의 소욕대로 움직이느냐, 성령의 소욕대로 움직이느냐, 우리 육체의 소욕대로 움직이느냐, 우리가 우리 삶에 인도함 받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갈 것이냐, 아니면 내가 편하고 그래 내가 이렇게 하는 대로 그냥 갈 것인가, 내가 맺기 원하는 열매만 맺으려고 할 것이냐, 아니면 성령님께서 맺기 원하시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갈 것이냐. 여러 선택들이 우리에게 계속 있는 거죠. 있게 되는 거예요. 그걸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의지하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인지 우리가 히스기야를 통해서 다시 한번 질문해보고 붙잡고 싶습니다. 두 가지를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 돈으로 보이는 것으로 의지하고 그리고 엉결결에 나오는 그것을 우리가 가만 살펴봐야 하고 질문해봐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무엇을 의지하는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무엇을 덥석 잡으려고 하고 무엇을 의미 있다고 하는지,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뭐가 없으면 두려워하는지, 돈이 없고 잔고가 없고 해야 될 계획이 없고 사람이 없고 어떻게 막아볼 수 있는 어떤 루트가 없고 그것 때문에 정말 두렵고 그게 없으면 망하는 것처럼 보인다면 그럼 그게 우리가 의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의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로 뭘 말하느냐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느냐. 두 번째, 돈으로 해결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보이는 것은 그냥 드러나는 재정적인 문제이지만 실상 영적인 눈을 뜨고 보면 이것은 전쟁과도 같이 누가 다스리느냐의 문제예요. 누가 다스리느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느냐? 아니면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 삶의 주인이 되고 주체가 되어서 하기를 원하는 것이냐? 하나님이 다스린다면 하나님의 것으로 싸우게 되겠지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겠지요. 우리의 것으로 싸운다면 아무튼 성변에 있는 금까지 다 벗겨내서 예전에 했던 믿음의 고백 이런 것까지 싹 다 벗겨내서 버티겠지요. 그리고 그게 끝이 될 때까지 그냥 그렇게 비참하겠지요. 주님을 바라보는 것, 주님께서 하신 은혜를 우리 온전히 의지하는 것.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싶어요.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십시오. 우리가 우리를 의지하는 것, 돈을 의지하고 경력을 의지하고 이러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 한번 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만 온전히 누리게 해주십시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주님 앞에 의지하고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